자유로운 나의 머리카락. 자유로운 아쿠아패딩.
따봉.
아무래도 흔들림 방지가 돼 있는 셀카봉을 사야 될 것 같아. 바닥길이 거의. <laughs> 와, 꽃이 떨어져 있어요.
무슨 꽃이에요? 동백꽃인가요?
동백꽃인가 봐요.
그런가 봐요.
요게 거의 돌길입니다.
돌담길.
돌담길 아니고 돌길이요.
미안합니다.
우리 가는 데가 어디죠?
저희는 동생 말에 가요.
동생 말이 뭔가요?
저도 잘 몰랐어요. 지금도 몰라요.
동생 말 안 듣는다는 뜻인가요?
그런 개그 별로 재미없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, 홍수경 씨?
<laughs> 동생 말을 잘 듣자!
예!
동바위. 아찔한 경사.
아찔하게.
아찔해요. 아, 정말 사실 지금보다 나중에 돌아갈 길이 더 걱정이네요. 돌아갈 길. 아, 돌아가야 되는 길. 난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이지. <laughs> 얘 진짜 무섭네. 엄마, 엄마.
말했지?
이야. 달도 있어요.
안녕!
<laughs> 나는 우리가 여기서 밥을 먹을 거라고.
아!
엉덩이야.
워치 아웃!
여기서 밥을 먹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.
어머. 아, 그렇습니다. 저도
일단 저의 도시락.
네.
짜란!
야호!
그러고 보니 내가 포크나 이런 거 전혀 안 들고 왔네.
뭐 어때? 우리 손도 씻었는데.
언제?
다 큰 게 씻은 거라고 생각할까 우리?
바나나.
바나나 큰 바나나 가지고 왔어요.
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한
감사합니다.
바나나를 빨리 먹고 돌아가야 된다.
예.
빨먹돌.
예.
내 머릿속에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. 내 머릿속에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. 내 머릿속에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.
그 사람들 엄청 얇게 입고 집에서 바로 나온 것처럼 막.
저기 사는 거야, 이가.
<laughs> 왜? 내가 갈 길 생각하니까 마음이 답답해진다 갑자기 언니.
추워. 빨리 먹자.
아. 안녕해. 이제 돌아갑니다.
결국 이렇게 어두워져 버렸어. 나중에 돌아갈 길이 더 걱정이네요. 돌아갈 길. 아, 돌아가야 되는 길. 내 머릿속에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. 아, 돌아가야 되는 길. 내 머릿속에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. 결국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었어. 돌아서 안녕할까? 어. 아.
예! 예! 예!
랄랄라 올랄라 올랄라 올랄라.